이어서 나라 밖 소식입니다. 지난 일월 콜롬비아 산악지대에선 건설 중이던 교량이 붕괴돼 열 명의 근로자가 숨졌는데요. 콜롬비아 당국이 애초 교량이 설계가 잘못됐다면서 남아있던 부분을 폭파시켰습니다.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강한 폭발음과 함께 계곡 이백팔십육 미터 높이에서 건설 중인 교량이 무너져 내립니다. 이백 킬로그램의 폭발물과 서른 개의 기폭장치가 설치돼 순식간에 폭파됩니다. 지난 일월 반대편 절반의 교량이 붕괴되면서 열 명의 근로자가 숨졌던 건설 공사 현장입니다. 양쪽의 교량 연결을 앞두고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콜롬비아 당국은 잘못된 설계가 당시 붕괴 원인이라고 판단하고 나머지 교량 절반도 철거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추가로 가해질 무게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Quedó mal diseñado, eh, dispusieron muy mal el, el armado de los hierros en el sentido contrario a como debieron haber trabajado.
철거된 교량은 수도 보고타와 인근 빌라 비센시오시를 연결하기 위해 사 년간 건설 중이었습니다. 산악 교통사고의 위험과 체증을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콜롬비아 당국은 교량 구조물의 문제점을 정밀하게 파악할 계획이지만 교량 공사를 언제 재개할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News 이재환입니다.